추석이지만 가족이 모여 보면 연로하신 부모님들 뵈면 우리 어머니도 이제 나이가 90이 다돼 가시는데 오래오래 제 옆에 우리 옆에 살았으면 좋겠지만은 이제 떠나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 그런 생각을 하면은. 생각이 여러 가지가 있죠. 면은 어디에 쓸 건지 물론 안성공원면에 아버지 옆에 지금 준비를 해놨죠. 수위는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수위도 어머니가 30년 전 60대 고죽을 줄 모르니까 해놓느라고 30년 전에 그냥 그 많은 돈을 들여서 다 해놓으셨어요. 그걸로 내가 어머니한테 짜장면을 사 먹어봐라. 평생 아마 사 먹을 거다. 그런 농담 섞인 이야기도 했는데, 어쨌든 내가 상을 치르게 되면 장례를 어떻게 치를 것인지, 물론 뭐 닥치면 다 옆에서 도와주어 힘들지 않게 큰일들을 치르시겠지만, 은 오늘 한가위에 좋은 생각만 해도 되는데, 가끔은. 나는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까 대모를 때도 있습니다. 우리 다볼사이버 교우 여러분들, 오늘 아주 좋은 날입니다. 추석, 조상님 찾아뵙고 부모님 찾아뵙는 거참 아름답고 좋은 축제인 것 같습니다. 유대인에는 과월절, 초막절, 유월절 오순절 같은 축제가 있지만은 우리 한민족에게는 설 추석 물론 단오 뭐 굉장히 우리가 축제가 많죠 우리도 그 가운데 가장 좋은 축제가 저는 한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겨울에 가장 큰 명절 한과이는 추석이라고도 부르고 가배절 중추절이라고도 부르고 가위 가인날로도 불립니다 한과이는 하는 크다라는 우리 순수 우리 말입니다. 그래서 한강도 큰 강이라는 그런 거죠. 요즘은 개 고생한다. 개가 더 유행을 해갖고 개가 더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한이라는 이 말이 참 좋은 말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보리 수확을 시작으로 밀까지 수확을 하면 오순절 축제를 지냈고 지구상 모든 문화는. 먹을 거리를 추수하고 난뒤 축제를 지냈습니다. 그게 인간의 본성인 것 같아요. 미국은 1620년 첫 옥수수를 수확해서 감사하는 뜻으로 칠면조를 구워서 온 가족이 함께 모여갖고 추수 감사절이라는 게 미국에서 그래도 처음으로 만든 축제죠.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이렇게 농사가 끝나고 나을 거지가 끝나고 나면은 하늘에 감사는 하 그런 본성이 있어요. 전 세계. 모든 전세계가 똑같은 그런 축제가 자리를 잡고 있죠. 우리가 한가위와 같이 쓰는 추석이라는 말이 있는데, 추석은 오세기 송나라 학자 베인의 다기 집회 추석월이라는 말에서 유래를 합니다. 여기서 추석월의 뜻은 천자가 가을 저녁에 달에게 제사를 드린다는 뜻인데, 중국 사람들은 거의 추석이라는 말 쓰지 않죠. 한가위에 하는 말씀드렸듯이 크다라는 뜻이고, 가위는 신라에서 유래한 말인데 다음과 같은 삼국사기의 기록이 있습니다. 신라 유리왕 9년에 나라 안 분여자들을 두 편으로 갈라 음력 7월 1 6일부터 8월 보름까지 길쌈을 짜게 하였다. 이제 오수 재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짠 배로 승부를 가름하고 진편에서 술과 음식을 차려 이날 달 밝은 밤에 길쌈을 한 부녀자들이 밤새도록 강강술래와 해소곡을 부르며 춤을 추고 흥겹게 놀았다. 우리 조상님들을 이렇게 보면은 춤추고 놀았다라는 그런 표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BTS가 또 아이돌 그룹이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의 풍미를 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때로 말로 가베라고 하였는데 나중에 가위로 변합니다. 한가위를 가위, 가인날, 가베절, 가분날이라고도 하는데 여기에서 유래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말 미치 말 말이 불분명한 추석보다는 신라 때부터 오랫동안 쓰인 토박이 말 한가위가 좋은 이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한가위 늘 여러분들한테 아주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죠 오늘 복음은 정말로 진지하게 묵상해 봐야 할 말씀입니다 사실 우리는 내일 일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아무리 부유하더라도 생명은 그의 재산에 달려 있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올바른 가르침입니다. 사실 아무리 돈이 많다 하더라도 허망하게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대표적인 예가 이건희 회장님이죠. 물론 사람은 누구나 다 죽습니다. 이건희 회장님이 뭐 일찍 죽었다고 잘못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 죽음을 잘 맞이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세상을 제일 지혜롭게 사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추석이지만 가족이 모여 보면 연로하신 부모님들 뵈면은 우리 어머니도 이제 나이가 90이 다돼 가시는데 오래오래 제 옆에 우리 옆에 살았으면 좋겠지만은 이제 떠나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 그런 생각을 하면 은뭐 생각이 여러 가지가 있죠 면은 어디에 쓸 건지 물론 안성공원의 아버지 옆에 지금 준비를 해놨죠 수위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수위도 어머니가 30년 전 60대 고축을 줄 모르니까 해놓는다고 30년 전에 그냥 그 많은 돈을 들여서 다 해놓으셨어요 그걸로 내가 어머니한테 짜장면을 사 먹어 봐라 평생 아마 사 먹을 거다 그런 농담 섞인 이야기도 했는데, 어쨌든 내가 상을 치르게 되면 장례를 어떻게 치를 것인지, 물론 뭐 닥치면 다 옆에서 도와주어 힘들지 않게 큰 일들을 치르시겠지만, 오늘 한가위에 좋은 생각만 해도 되는데, 가끔은 나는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까 대모를 때도 있습니다. 돈은 쓰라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얼핏 들은 이야기지만, 아니 사실 이런 집이 있다는 이야기는 심심치 않게 많이 듣습니다. 시장통에 나가서 물건 파는 할머니가 평생 번 돈을 장판 밑에 차곡차곡 쌓아뒀다. 그래, 장판 밑에. 근데 어느 날한 날은 집에 들어오는데 동네에 연기가 막 나고 소방차가 왔다 갔다 해서 이거 실화입니다. 급히 집으로 달려가 보니까 그 할머니 집이 불이 난 것입니다. 돈은 장판 밑에 뒀는데, 장판 밑에 있는 돈은 모두 태워먹고 꺼졌습니다. 돈은 할머니가 벌었고 그 돈은 장판께서 싹 말아 드신 거죠. 땅을 치고 통곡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생태마을 직원들에게 말합니다. 지금 버는 돈 아끼지 말고 기본적으로 좀씩 좀씩 나눠서 뭐 주식도 좀 사긴 사야 되지만은 제일 중요한 건 부모님께 용돈 드리고 조카들 있으면은 복돈도도 주고 어려운 형제 친척 있으면은 20만 원이든 30만 원이든 이렇게 봉투를 준비해서 주는 그런 젊은 친구들이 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직원들이 부모님들에게 용돈 거의 다 드리는데 본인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우리 직원들이 생태마을에서 돈 벌어 용돈 드리는 게 얼마나 기분 좋은지 모른다고 그럽니다. 물론 제가 저도 어머니 아버지한테 평생 용돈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달에 한 200만 원씩 어머니한테 용돈을 요즘은 드리는데 한 3년 정도 지나고 나면은 한 1억 정도를 저를 현금을 주세요 어머니가. 그러니까 이거는 용돈 드리는 게 아니라 저금하는 거랑 거의 마찬가지 저금하는 거. 근데 어머니가 그런 용돈을 받음으로 해서 기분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오늘 부자처럼. 자기만 먹고 마시고 놀면 안 돼요. 함께 먹고 마시고 놀아야 돼요. 천국은 개인 입장은 없다고 그러잖아요. 공동 입장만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복음에 나오는 말씀처럼 정말 잘 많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내 목숨을 되찾아갈 것이다. 하느님이 준 거니까 하느님이 되찾는 게 당연하죠. 그러면 내가 마련해 둔 것은 누구 차지가 되겠느냐? <laughs> 자신을 위해서는 재화를 모으면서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러하다. <laughs> 여러분들 제가 깜짝깜짝 우리 다볼 교우들한테 놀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배론 성지 최양업 신부님 기념 성당 냉난방을 지금 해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벌써 보내준 돈이 1억 5천이 넘었어요. 또내 유튜브 광고 수입을 5천만 원 내놨으니까 2억이 넘은 거예요. 조금만 더 모아지면은 LG하고 삼성 견적 받아서 공사 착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부유한 다볼 사이버 교우들 아마 여러분들은 하나님한테 예수님한테 칭찬 많이 받을 것입니다. 한가위를 맞이해서 오늘 지금 여기. 미사 봉헌하시는 분들 행복하시도록 또 기도 미사 중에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절입니다. 오랜만에 가족이 모이고 웃음소리도 들리고 식탁은 풍성합니다. 그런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따뜻한 명절이 왜 가끔은 쓸쓸하게 느껴질까? 밥상 앞에 앉아 웃고 있지만 자꾸만 자리를 비운 누군가가 떠오릅니다. 예전엔 당연히 계셨던 부모님 자리 형제 자매의 빈자리. 시간이 흐른다는 건 곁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씩 놓아보낸다는 뜻이고, 그런 명절이 반복될수록 나는 점점 더내 삶의 마무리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전엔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고민했는데, 요즘은 어떻게 잘 떠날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나는 잘 살아온 걸까? 무언가 남긴 게 있을까? 누군가에게 따뜻한 기억으로 남을 수 있을까? 하느님 앞에 섰을 때, 나는 어떤 삶을 살아왔다고 말할 수 있을까? 재산을 얼마나 모았는지, 얼마나 많이 누렸는지를 하느님은 묻지 않으실 겁니다. 오히려 이렇게 물으시겠지요. 너는 얼마나 나누었느냐? 누구의 아픔에 눈길을 주었느냐? 내 곁에 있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냈느냐? 돌이켜보면 가장 소중한 순간은 큰 성공이나 업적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했던 조용한 하루의 기억들이었습니다. 이번 명절이 따뜻하면서도 쓸쓸한 이유는 그런 기억이 더는 반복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우리가 마음속 깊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이 더 소중합니다. 가족과 나누는 이 밥상, 따뜻한 말 한마디, 묵묵히 함께 있는 그 시간이 사실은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재산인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조금씩 떠날 준비도 배워야 할 시간입니다. 허망하게 남는 재산보다 따뜻한 마음 하나라도 남길 수 있다면 그것이 진짜 부자가 아닐까요? 명절은 그리운 사람들을 다시 떠올리는 날이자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과 더 깊이 연결되는 시간입니다. 이번 한가위엔 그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삶을 돌아보고 앞으로 남은 시간을 더 가치있게 살 결심을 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시간이 우리 삶의 가장 따뜻한 장면으로 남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